할렐루야. 24일 우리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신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그 자리에서 전심을 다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190장 우리 먼저 부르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립니다. 기도하고 나아갈 때 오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가정과 삶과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울하고 마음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주님 붙잡고 우리가 이 어려움을 잘 뚫고 나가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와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호흡하게 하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우리가 새롭게 첫날을 주님 앞에 드리고 기도하며로 나아갑니다. 첫 시간을 주 앞에 기도하며 드리오니 오늘 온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당하고 있는 우리 온 교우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업장을 지켜주시며 직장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움들을 뚫고 나갈 수 있을 만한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마음이 눌려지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 붙잡고서 우리가 이 모든 시간들을 버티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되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이 땅의 교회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고 온전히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주의 말씀을 봅니다. 말씀을 보는 것 가운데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이사야 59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요. 시간 관계상 오늘은 16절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서부터 21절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설명은 제가 1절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6절서부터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가를 떠나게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 묵상집 제목은 인간의 무능함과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읽지 않은 1장 59장의 1절서부터 15절 상반절까지는 우리가 얼마나 무능한지, 우리가 얼마나 쓸모없는 존재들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저희가 읽었던 16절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은 그 무능한 인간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는지 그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읽지는 않았지만 1절부터 15절 상반절까지의 설명을 먼저 드려보면 1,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묵상집 1번 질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던 오해는 무엇입니까? 그 오해가 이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을까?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까? 라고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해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2절에 보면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다시 말해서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으로 인한 장벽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지, 너희가 오해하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손이 짧거나 능력이 없어서 아니면 우리에게 귀를 돌리셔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는 그런 전체적인 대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죄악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그 죄악의 내용들에 대해서 3절서부터 8절까지 쭉 설명을 자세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내용 중에 보면 5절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이렇게 죄악을 저지르며 허망한 일을 하고 있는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독사의 알을 품고 있고 거미줄을 짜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사의 알을 품는다. 알을 품어서 뭔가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좋은 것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 알이 독사의 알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알을 품는 것은 무엇이 됩니까? 독사가 나오고 결국은 그 독사로 인해서 우리가 해를 당하게 된다는 거죠. 또한 거미줄을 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미줄을 짜는 것은 뭘까요? 날아다니는 짐승들을 거미줄로 잡아서 결국은 죽이게 만드는 것이 거미줄의 역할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5절과 6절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인간이 뭔가 내 힘으로 뭔가를 열심히 하고 내 힘으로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고 내 노력으로 이 세상을 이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인간의 모든 노력들은 결국은 인간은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허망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독사의 알을 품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것은 우리를 해하게 만들고 우리 주변을 해하게 만드는, 다시 말해서 독사를 낳게 만드는 일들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또한 거미줄을 짠다는 것은 이 거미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미줄을 짠다는 것은 거미줄로 인하여서 결국은 그 덫처럼 날아다니는 곤충을 잡아서 죽이는 역할을 할 뿐이고 또한 거미줄로 옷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만큼 거미줄을 짠다는 것은 무익한 것이고 허망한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노력으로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열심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은 우리에게 해를 입힐 것이고 파멸에 이르는 것이고 그리고 허망한 일을 한 것이다. 무용한 일을 하는 것이다. 쓸모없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의 허망함과 우리의 죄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겪고 있느냐? 오늘 묵상집 3번 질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현실은 어떠합니까? 라는 질문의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9절에 처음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 즉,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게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장벽이 생겼고 우리가 인간의 노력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일이 결국은 허망하고 모든 사람들을 해하게 만드는 그런 악행을 저지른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결과를 낳게 되었는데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도 우리에게서 멀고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우리는 앞이 안 보이는 어둠뿐인다. 그 어두운 데 처해서 죽은 자 중에서도 극심한 자 같이 우리는 이 어둠 가운데 흑암 가운데 죽은 자 같이 우리는 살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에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이것은 결국은 우리가 좌절하고 탄식하고 이 어둠 속에서 부르짖고 울부짖는 우리의 비참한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게 어떤 것 때문에 생긴 겁니까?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그리고 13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우리가 처한 이 현실은 무엇 때문입니까? 아까 처음에 1절, 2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손이 짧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이고 우리가 죄악을 저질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결국은 이런 환경 가운데 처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결국은 이 길을 따라가는 자도 역시 동일하게 탈취를 당하는도다. 자기의 가진 모든 것들을 빼앗기고 결국은 비참한 현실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5절 하반절서부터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반전은 단순히 이 59장에서만 일어나는 반전이 아니라 이 이후에 60장, 61장 이후로 계속해서 소망, 희망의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데 그 희망의 메시지의 출발점이 되는 반전이 오늘 여기서 일어납니다. 자, 1절서부터 15절까지 이야기하면 우리가 죄악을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노력이 우리 죄악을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우리의 헛된 노력으로 말미암아 결국 우리는 패망하게 되고 비참한 현실 가운데 놓이게 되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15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정의와 공의가 없는 이 흑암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16절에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심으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제 하나님께서 손을 드셔서 팔을 벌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공의를 베푸시기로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모습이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공의를 갑옷으로 삼고 구원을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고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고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군사의 모습으로 옷을 갖춰 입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달려오셔서 우리의 원수들을 보응하시고 보복하시고 물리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이냐? 19절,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서쪽 그리고 해 돋는 곳은 동쪽입니다. 서쪽에서 동쪽까지 온 세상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영광 앞에 두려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께서 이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죄가를 떠나는 자, 회개하는 자, 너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에게 내가 역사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어떤 약속입니까? 21절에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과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그것을 영영이 우리 자손 가운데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영원한 약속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은혜를 여러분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우리의 열심으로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능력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려 해봐야 결국 우리는 거미줄을 치는 것과 독사의 알을 품는 것에 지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사라지게 하고 어둡게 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팔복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팔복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면 그 어느 것도 자신감에 차서 내가 세상을 바꾸리라, 내가 이 세상을 변화시켜 보리라 라고 하는 나가는 모습이 없습니다. 연약하고 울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모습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팔복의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떤 자들이냐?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 겸손히 무릎 꿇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자신감에 차서 내가 세상을 바꾸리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취하셔야 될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취하셔야 될 그 모습, 내가 세상을 바꾸리라, 내 의로 뭔가를 해보리라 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세상에 화평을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독사의 알을 품는 것이요 거미줄을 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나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고백하고 그 앞에서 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신감 있게 소리를 치고 세상을 구하는 영웅처럼 뛰어다니는 자는 세상 가운데 화평을 주기보다 불안감을 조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보면서도 여러분 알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십니다. 손이 짧으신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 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십니까? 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군복을 챙겨 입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달려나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 더 열심히 전투복장을 챙겨 입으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기 위해서 뛰어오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까? 회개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의 연약함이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그런 회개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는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애통하는 자, 눈물이 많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특별히 더욱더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바로 살지 못했습니다. 내가 바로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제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어려운 사태를 우리에게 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59장이 결국은 인간의 무능함에서 출발하지만 반전을 일으켜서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비록 우리가 무능한 것 같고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지만 이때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군복을 입고 달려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대반전의 역사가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내가 회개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또한 여러분 개인 기도하시다가 또한 자유롭게 여러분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요. 우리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우리 암송 말씀 있죠. 이번 주 암송 말씀은 그 마지막 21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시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